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영상을 통해서 배드민턴을 조금 더 쉽게, 조금 더 어, 편하게 입문하실 수 있게 제가 오늘 뭐 라켓, 배드민턴을 시작하면 제일 중요한 그립법하고 스윙하는, 기본 스윙하는 동작들 간단하게 한 두세 가지만 가지고 제가 오늘 수업을 진행할까 하는데, 배드민턴은 단순히 이 팔로만 치는 운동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다리가 많이 움직여줘야 되고 시선과 다리와 모든 게 다 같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래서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그립을 잡는 방법과 스윙하는 방법, 이 두 가지만 가지고 제가 영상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드민턴을 처음에 입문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라켓의, 라켓의 명칭을 알아야겠죠. 자, 라켓의 명칭 하면은 세, 세 단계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보이는 이 둥근 머리를 헤드라고 합니다. 헤드. 그리고 중간에 얇은 부분을 샤프트. 마지막 저희가 손을 쥐는 그립. 이렇게 세, 세 단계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명칭은. 그래서 라켓을 쥐는 방법은 포핸드 그립과 백핸드 그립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처음에 입문을 하실 때 배워야 되는 그립은 포핸드 그립이에요. 포핸드 그립. 보통 배드민턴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 면이 보이게, 지금 보시면은 영상에서 보시면은 이 면이 보이게 이렇게 잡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간혹. 보통 우리 이렇게 많이 입문을 하시거든요. 그래야 조금 더 면이 보이게 공을 치기가 쉬우니까. 이건 웨스턴 그립이라 그래갖고 예전에는 많이 사용을 하고 조금 더 강하게 칠 때 한 번씩 사용을 하지만 실제로 많이 사용하진 않아요. 그리고 배드민턴은 보기와 다르게 양쪽 면을 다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립은 항상 포핸드 그립을 잡으실 때도 일자 그립, 날이 보이는 그립을 잡아요. 보시면은 지금처럼 이런 웨스턴 그립이 아니라 Eastern 그립이라 그래갖고 일자 그립. 그래서 오른쪽과 왼쪽을 공을 쳤을 때 안쪽 면과 바깥쪽 면을 다 사용할 수 있게 그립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항상. 라켓 쥐고, 쥐고 있는 쪽 공을 칠 때는 라켓의 안쪽 면을 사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내 바깥쪽에 칠 때는, 백핸드 그립을 칠 때는 이 바깥쪽 면을 사용해서 공을 칩니다. 이렇게. 자, 포핸드 그립, 백핸드 그립. 포핸드 그립은 단순히 그냥 보시면은 그립을 쥐시고 일자 그립을 쥐신 상태에서 손목을 이용해서 공을 치는 게 포핸드 그립이에요. 포핸드 그립. 그리고 백핸드 그립은 이 락, 손의 엄지, 엄지와 검지를 라켓 넓은 면을 대서 받친 상태에서 엄지와 검지 같이 밀어주는 스윙. 이걸 백핸드 스윙. 그래서 처음에 배드민턴을 하실 때 단순히 머리 위로 오는 것만 스윙을 먼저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그립을 먼저 바꾸는 연습을 좀 하시는 것도 한 방법 중 하나거든요. 자, 보시면은 포핸드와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이렇게 천천히 확실하게 포핸드 그립, 백핸드 그립 이렇게 그립을. 근데 쥐실 때 이 라켓을 면을 갖고 손목을 이용해서 면이 바뀌어야 되지, 이 손을 갖고 포핸드, 백핸드, 지금 영상 보시면 같은 면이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포핸드, 백핸드, 이 엄지만 맞춘다고 해서 백핸드가 되는 건 아니고 항상 손목을 이용해서 포핸드하고 백핸드를 구분을 해서 스냅, 스냅, 스냅 주는 연습을 하시는 게 첫 번째. 조금 더 높은 쪽에서 팔꿈치를 이용해서 조금 더 크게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지금 앞모습만 보이다 보니까 라켓이 내 몸에서 얼마큼 벗어나는지 잘 모르시겠지만 옆모습을 봤을 때 아까 제가 최초에 했을 때는 작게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작게 했다면은 두 번째는 라켓 높아질 때는 조금 더 크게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이런 식으로 스윙 연습을 하시면서 라켓을 쥐는 감각, 라켓 뿌리는 스윙 스피드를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자, 옆에서 봤을 때도 앞으로 나란히 상태에서 팔꿈치만 접어주신다. 요때, 요때 가장 좋은 거는 이 헤드가 우리 눈보다 위에 있는 게 좋습니다. 눈보다 위에. 눈보다 위에. 그리고 항상 라켓은 떨어뜨리는 것보다는 수직으로 세워놓는 방법. 그래서 두 팔꿈치가 라켓하고 삼각형 모양을 만들 수 있게 준비 상태. 요게 배드민턴의 준비 동작입니다. 준비 동작. 지금 하체는 잘 보이지 않지만 하체는 기본 뭐든지 약간 기마자세 느낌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돼요. 이게 배드민턴의 첫 번째 준비 단계. 자, 두 번째는 공을 칠 때, 공을 칠 때 배드민턴은 항상 내가 쥔, 라켓 쥔 손하고 내 발하고 항상 같이 움직인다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내 팔이 공을 치기 위해서 뒤로 빠졌다. 그러면은 다리도 항상 같이 움직여야 됩니다. 축이 되는 발이. 자, 발이 앞으로, 팔이 앞으로 갔다, 다리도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아까 제가 방금 얘기했던 준비 동작에서, 기본 준비 동작에서 공을 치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항상 공이 날아오는 공을 라켓, 라켓이 따라가야겠죠? 그러면은 라켓이 뒤로 이렇게 뺀 상태에서 발도 같이 준비 동작 둘. 자, 앞에서 보여줬을 때 이 팔을 당기려고 하지 마시고 몸통만 가볍게 돌려준다는 모습으로, 자, 하나, 이렇게 해서 내 몸을 옆으로 만드시면 돼요. 자, 그럼 다시 옆, 옆모습 봤을 때도 몸통만 돌려줍니다. 몸통만. 하나. 자, 이때 간혹 팔꿈치를 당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아직 그렇게까지 당기지 마시고 그냥 몸통만 우양우 느낌으로, 제가 오른손잡이니까 우양우 느낌으로 우양우. 동작에서 두 번째 동작이 우양우가 될 수 있게. 자, 그 다음에는 세 번째 동작에서는 아까 처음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팔꿈치 이용해서 스윙을 한다. 이 동작만 그대로 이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일 번부터 준비 동작, 두 번째 동작 우양우 동작, 세 번째 동작 처음에 했던 팔꿈치만 접었다가 위로 펴준다. 둘. 다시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이 팔꿈치하고 손목을 공을 치기 전에 항상 코킹을 시켜주셔야 돼요. 코킹. 우리가 쉽게 농구 공을 던질 때도 팔꿈치하고 손목 같이 이용해서 이렇게 뒤에서 던지는 느낌으로 스윙이 뒷모습에서 라켓이 팔꿈치와 같이 항상 떨어뜨렸다가 올라오시는 게 가장 좋은 동작이에요. 근데 그냥 라켓을 떨어뜨리지 않고 그냥 이렇게 미시는 분들도 있어요. 미시는 분들 이렇게. 그러면 공이 멀리 가지도 않고 공이 스피드 있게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일 번 동작, 이 번 동작에서 삼 번 동작으로 이어질 때 이 내 머리 뒤로 팔꿈치를 완전히 떨어뜨렸다가 던져주는 모습. 팔꿈치가 펴지면서 손목이 같이 던져주는 느낌. 공을 자꾸 처음 스윙 연습하실 때 공을 라켓에 맞추려고 자꾸 하시면은 공이 생각보다 이 스윙이 힘을 받지 않아요. 공이 맞지 않더라도 이 라켓은 그냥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공이 여기 있다고 가정했을 때 공을 맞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주먹을 지나간다. 도구를 들고 하는 운동은 이 도구로 힘이 실려야지 이 팔로 힘이 실리면 안 되거든요. 특히나 배드민턴 같은 경우는 라켓하고 팔하고 세 동작이 다 따로 논다는 느낌이 돼요. 따로 논다. 얘가 가고 라켓이 가고 이렇게 따로 간다는 느낌이 들어야지 라켓하고 팔하고 같이 가는 느낌이 들면 안 돼요. 같이 가는 느낌이 들면 안 돼.
자, 기본 자세에서 이 번 자세, 삼 번 자세 할 때 팔꿈치를 떨어뜨렸다가 던진다. 처음에 배드민턴 입문하시는 분들은 아직은 발을 많이 움직이지 마시고 이 상체만 이용을, 상체하고 팔꿈치만 이용해서 공을 쳐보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이 공에 라켓에 맞는 어떤 느낌이나 공을 이렇게 쳤을 때 거리감을 느끼시면서 조금 더 쉽게 접, 쉽게 배드민턴을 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한 다섯 개 정도만 공을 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